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한 사람이 부지 중에 범죄하면 일 년 된 암염소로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부지 중에 범죄한 사람이 부지 중에 여호와 앞에 범한 죄를 위하여 속죄하여 그 죄를 속할지니 그리하면 사함을 얻으리라. 이스라엘 자손 중 본토 소생이든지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든지 누구든지 부지 중에 범죄한 자에 대한 법이 동일하거니와 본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그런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괴하였은즉 그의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리라. 아멘. 예, 은혜와 패역. 예, 설교의 제목을 그렇게 했습니다. 은혜와 패역. 그러니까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은혜, 그리고 그칠 줄 모르는 인간의 패역. 예, 이게 모순이라고 하는 말은 앞뒤가 안 맞는 말을 가리키는 말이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뚫을 수 있는 창, 그리고 모든 것을 막을 수 있는 방패. 그러니까 그러면 모든 것을 뚫을 수 있는 창과 모든 것을 막을 수 있는 방패가 싸우면 어떻게 되겠느냐? 그래서 그것을 이제 거짓말이다. 그래서 앞뒤가 안 맞는 말을 일컬을 때 모순이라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와 이 사람의 이 패역, 이 죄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모순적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끝이 없고 사람의 죄도 끝이 없습니다. 음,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인가? 어, 하나님의 은혜가 이기냐, 사람의 죄가 이기냐에 따라서 이제 이게 운명이 바뀝니다. 그런데 이런 모순이라고 하는 말이 모순이 아닌 것은 모든 것을 뚫을 수 있는 창과 모든 것을 막을 수 있는 방패는 적이 되지 않습니다. 둘은 부딪힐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모순이라는 말이 꼭 틀리는 것만은 아닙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람의 패역이 그래요.
사람의 죄는 하나님을 향하여 이렇게 대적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죄를, 그는 이제 죄를 향하여 가는 길이고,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쫓아서 그걸 돌이키기 때문에, 무한한 죄를 돌이키기 때문에, 그래서 이 패역하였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점점 점점 사랑하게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무한한 죄가 말라버리게 됩니다. 앞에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교리를 발견했죠. 이 공동체의 대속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한 개인이 부지중에 회개할 수 없는 이런 죄들에 대해서는 공동체의 대속을 통하여 한 개인의 죄가 속죄할, 속죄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본문에서는 이제 정확하게 한 사람이 부지중에 범한 죄, 그래서 앞에서 사용한 거하고 말이 비슷하다고요. 앞에서도 부지중에 범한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앞에서 이야기한 것과 여기서 이야기한 것은 다릅니다. 여기서 음, 여기서 범죄에 사용된 말은 하타입니다. 하타. 범죄하다 그럴 때 하타. 하타는 이제 과녁에서 벗어나다 뭐 이런 뜻이고, 이 하타라고 하는 이 말이 의미하는 바, 그러니까 여기서는 부지중에 범죄한다 할 때 하타이기 때문에 예, 이것은 죄인 줄 아는데 자기도 모르게 죄를 범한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바로 앞에서는 죄인 줄 모르는 경우이고, 지금 여기는 죄인 줄 알면서 모르게 범하는 것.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앞에 있는 샤가는, 앞, 어, 앞에서 이야기했던 샤가는 범죄하고 나서도 자기가 범죄한 줄을 모릅니다. 심지어는 누가 이야기를 해줘도 모른다 말이죠. 그런데 이 하타는 범죄하고 난 뒤에 아차 하는 겁니다. 내가 왜 이랬지? 하고 바로 반성하게 되는 것이 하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범죄하는 것은 자신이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죄라는 걸 알고 있는데 순간적으로 딴 생각을 하든지 순간적으로 그것을 깜빡해서 죄를 짓는 거예요. 하지만 그 죄라는 것을 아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이런 겁니다. 이 경우에는 일 년 된 암염소로 속죄제를 드려야 한다. 무슨 말입니까? 이런 경우에도 속죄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신이 죄인 줄 알면서도 부지중에 그 죄를 지었을 때 이때도 속죄가 가능하다. 그런데 이 경우에는 자신이 직접 죄를 속해야 합니다. 이것은 누군가가 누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경우에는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은, 그러니까 공동체의 대속이라고 하는 것은 공동체에 속해 있는 한 사람이 그것이 죄인 줄 알지만 그래서 부지중에 그 죄를 범했을 경우에는 공동체의 대속으로 속죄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직접 자기가 직접 속죄하여 사함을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암염소로 이렇게 암염소로 속죄제를 드렸을 경우에 제사장은 그 죄를 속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죄가 사하여지는 것이죠. 이것은 누구든지 이 법에 적용이 된다. 이거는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살고 있는 뭐 타국인은 물론이고 실제로 누구든지라고 하는 것은 예수를 믿든지 안 믿든지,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있든지 없든지, 그래서 모든 사람, 전 세계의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법의 적용을 다 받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에 따른 죄를 지었다면 그 죄에 대해서 이것은 누구든지 그 죄를 속죄해야 한다. 근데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은 그 죄를 모르는 경우에 공동체를 통해서 대속이 되지만, 그런데 공동체 밖에 있는 사람들은 그 죄를 모를 때 대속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예수를 믿고 공동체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엄청난 일이다. 그리고 이것은 절대적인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럼 지금 여기에서 알면서 이렇게 범죄한 경우에도 어쨌든 아, 범, 죄인 줄 알지만 부지중에 범한 죄도 어쨌든 속죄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뒤에서 이어지는 또 다른 범죄, 삼십 절에서 보면 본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이게 이제 다른 겁니다. 앞에서는 부지중에 죄를 범한 것이고 이것은 아예 고의로 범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고의로 범하다라고 하는 이 말이 무슨 의미일까?
그러면은 뭐 아예 작정하고 이렇게 범죄를 모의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 뭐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이렇게 해석한 이 말을 좀 우리가 살펴봐야 하는데, 여기서 범죄하다라고 하는 말은 이제 여기서는 라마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위에는 하타, 그래서 명확한 율법에 규정된 범죄예요. 근데 여기서 라마라고 한 것은 율법에 관련하여 지금 쓰는 것이 아니라 이 라마라고 하는 이 말이 던져버리다 뭐 이런 뜻입니다. 예, 물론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이걸 속이다 이렇게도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속이다, 던지다 이렇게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던지다 그리고 고의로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손으로 이런 뜻이에요. 손으로. 그러니까 손으로 던져버리다 이렇게 되어 있는 단어를, 이렇게 되어 있는 말을 고의로 범죄하다 이렇게 이제 번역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대로 그럼 직역을 하면 이것은 손으로 던져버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손으로 던져버리면, 이때 손으로 던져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율법을 말하겠죠. 율법을 뭐 벗어나는 게 아니라 이것은 율법을 그냥 팽개쳐버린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 자기가 그 율법을 그냥 팽개쳐버리면 이제 그 뒤로 우리말 성경에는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에서 끊어질 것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실제로 여기에 내려지는 처벌이죠. 율법을 스스로 던져버린 자, 그러니까 스스로 팽개쳐버리면 두 가지 결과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여호와께서 그를 꾸짖을 것이요. 그러니까 여호와를 비방하는 게 아니라 여호와께서 꾸짖을 것이요. 첫째. 두 번째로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요. 이게 두 가지입니다. 스스로 율법을 팽개쳐 버리면 여호와께서 꾸짖을 것이고 또 그는 공동체에서 끊어질 것이다. 지금 카라트를 쓰고 있거든요. 이제 언약하다 할 때 카라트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꾸짖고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는 것은 언약의 보호에서 박탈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걸 뭐 죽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그 안전장치에서 버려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요, 그것은 이제 불신자의 그리고 공동체 밖에 있는 이방인들, 구약의 언어로 이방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삼십일 절에서 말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율법을 스스로 버렸다고 해서 어떻게 그를 꾸짖고 공동체에서 내칠 수가 있는가? 이것에 대해서 삼십일 절은 그 이유를 말하는데, 첫째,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했기 때문이다. 여기서 멸시하다라고 하는 말은 헛되이 여기다, 가치 없이 여기다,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요, 아, 율법을 지켜도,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되어진 이 축복과 저주라고 하는 것은 다 부질없는 말이고 다 헛된 얘기고 다 공허한 얘기고 아니라는 거죠. 전혀 믿지 않는 것을 바랍니다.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지키든 안 지키든 그저 착하게만 살면 되는 것이지 뭐 꼭 이대로 해야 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율법을 가치 없는 것으로, 헛된 것으로 여기는 거, 이게 이제 멸시하다입니다. 이게 오늘날 우리들에게 일어나지 않습니까? 예, 그 율법 폐기론자들, 이런 사람들이 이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는 겁니다. 예, 구약 성경은 이미 다 지나갔다는 거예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렇지 않다니까요. 그럼 심각한 문제입니다. 본문에 따르면. 그러니까 우리들이 성경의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마치 성경은 어느 시대 특정 민족에게만 적용되는 것으로 이해를 한다면 그것은 본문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로 그런 비참한 운명에 처하게 되는 두 번째 이유는 명령을 파괴하였기 때문이다. 명령, 이때 명령은 미츠바이겠죠. 미츠바는 종교의 규칙이 아니라 생활의 규칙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생활의 규칙을 파괴하다. 여기서도 이 파괴하다라고 하는 파라라고 하는 말은 완전히 부숴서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이런 미츠바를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미츠바를 파괴하여 완전히 끊어버렸기 때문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미츠바를 파괴하여 완전히 끊어버렸기 때문에, 완전히 끊어버리다 이렇게 얘기한 것은 카라트를 두 번 반복해서 사용합니다. 파괴하는데 파괴해서 끊어버리고 끊어버렸다. 그래서 완전히 파괴해버렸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말씀 따바르를 믿지 않고 전혀 인정하지 않고 생활의 규칙인 미츠바를 완전히 파괴해버렸기 때문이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그 죄악이 자기에게 돌아오기 때문이다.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을 헛된 것으로 여기고 여호와의 이런 법도들을 전혀 상관이 없는 것으로 여긴다면 이미 자기 스스로가 그 여호와의 말씀 안에 있는 보호를 버린 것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리는 벌이라기보다는 자신이 여호와의 말씀을 폐기시켜 버림으로써 여호와의 말씀에 담겨져 있는 그 책임과 의무, 순종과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그는 여호와의 보호를 받지 못하게 되는 것이다. 이것이 이제 죄악이 자기에게 돌아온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본문에서는 사람이 범죄하고 하나님의 보호를 거부했을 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중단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는 끊임없이 무한히 계속 되어집니다만 그것을 받지 않는 자들에게는 받지 않을 수 있는 권리 아닌 권리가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들 마음속에 내가 계속 범죄하고 불순종하며 살아가도 끝에 가면 어떻게 되겠지 라고 하는 생각을 해서는 큰 코 다친다는 얘기입니다. 절대로 우리가 돌이키고자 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냥 기다리십니다. 그냥 기다리십니다. 근데 어제 우리가 히브리서 말씀에서 보았던 것처럼 반드시 이 모든 죄들은 정화돼야 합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고집스럽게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고 죄의 길을 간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구원하시는 일이 일어난다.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구원하신다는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또는 사후에 저주가 임하는 겁니다. 반드시 환난과 고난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바라기는 살아서 겪기를 바란다. 그죠? 살아서 겪기를 바란다. 만약에 죽어서 겪어야 한다면 불에 던져질 것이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러니 저러니 해도 살아서 반드시 해결하고 가야 한다. 여러분, 알면서도 부지중에 범죄했더라도 속죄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또 알지 못하고 죄를 지었을 경우도 속죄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지만 알면서 그것을 적극적으로 거부한다면 그것은 속죄의 길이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언약의 보호는 걷혀버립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는 동안 돌이킬 수 있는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도 없습니다. 그러면요, 그 사람의 운명은 뻔합니다. 이 사람은 죽어서 영원한 지옥에 가든 연단의 지옥을 가든 그 사람의 운명은 지옥에 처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요, 어떤 경우에도 주님의 보호의 울타리를 거부하거나 떠나서는 안 됩니다. 죄를 짓더라도 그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공동체적으로 대속을 시켜주셔서 모르고 있던 죄를 깨닫게 해주실 것이고, 알면서도 범죄한 것에 대해서도 속죄할 기회를 주셔서 속죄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가 인생길을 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죄하고 우리가 회개함으로써 남은 고난이 하나도 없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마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기만 한다면은요. 하나님의 은혜는 그 어떤 죄도 용서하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를 신뢰한다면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반드시 온전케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원한다면요. 어디 우리의 생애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며 이토록 우리를 용서하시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거부, 손길을 거부하지 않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을 더욱 닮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 속죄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더구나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이 모든 속죄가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것을 믿습니다. 그러함에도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저버리는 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를, 이 세상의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돌아와 그 은혜의 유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